여러분, 과녁맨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돈 잘 쓰는 법, 그리고 집을 그거 뭐야 잘 꾸미는 법, 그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뭐 한마디로 입양하세요 꿀팁. 자, 일단 오늘은 집, 이번에 첫 번째로 집 꾸미는 것, 는 법과 그 뭐야 그거 돈 잘 쓰는 법을 한 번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일단, 자, 돈은요, 자, 집에서 이거를, 자, 백, 백 달러 이하로 만약에 돈이 있다. 그러면은 집에서 뭐 이런 세련된 급식기, 뭐 이런 더 좋은, 뭐 이런 집을 꾸미는 것들을 사세요. 집을 꾸며야지 친구들에게 고수라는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만약에 고수라는 소리를 듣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고요. 만약에 고수라는 소리를 안 들어도 된다, 그러면은 돈을 좀 모으시면 돼요. 그 이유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집, 자, 집 꾸미는 법. 자, 집 꾸미는 법은요, 그냥 저처럼 이게 제가 의, 일부러 나중에 제가 유튜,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아, 나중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거 돈 입양하기 위해서 돈 잘 쓰는 법 알려드려야겠다 해가지고 이걸 딱 이렇게 한 거거든요. 자, 일단 저렴하면서 테마에 잘 맞는 걸 사야 됩니다. 네, 저도 이게 약간 뭐 고대 같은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런 것도 이런 걸, 여, 여기 이런 샤워실도 이런 걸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였냐? 잠시만요. 네, 이게 백칠십 원 정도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돈, 돈, 이게 돈을 모, 뭐, 펫을 돌봐주고 하면서 돈을 모으면 금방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저렴하고 조, 테마에, 테마를 정해서 아니면은 뭐 마구잡이로 꾸미시면 마구잡이로 싼 거를 사거나 해서 이렇게 딱 테마별로 꾸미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돈을 모으라고 제가 했었었죠. 자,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 경험담도 함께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네, 네. 자, 여기에서 잠시만요. 이제 이걸 탈 것을 타고 한번 가겠습니다. 자, 저도 옛날에는 이런 자전거를 샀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자전거는 너무 이게 운전이 불편하고 막 이렇게 넘어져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 무엇이냐? 언젠가는 그거, 그거, 언젠가는 이런 돈을 모아서 이런 비싼 차들을 사자. 아니면은 여기에 있는 차들이 멋지긴 멋지지만 만약에 이런 차들을 사기에는 너무 돈이 없다. 그렇, 그렇다면 잠시만요. 자, 먼저 이쪽으로 넘어가서 얘기를 마저 하겠습니다. 예, 만약에 그런 걸 사고 싶은데 뭐 탈 것을 사고 싶은데 돈이 없다 이러시면 저 여기 옆에 보이시는 여기 자동차 판매점 있잖아요. 자동차 판매점에 들어가셔서, 아우 잠시만요. 이거 좀 탈착할게요. 네, 됐네요. 네, 이렇게 딱 들어가셔서 여기에 있는 차들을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왔으니까 하나를 더 말씀드릴게요. 네, 탈 것 사는 법. 저도 옛날엔 초보였어서 이런 거를 잘 몰랐거든요. 자, 여러분, 자, 여기에 싸게 파는 자전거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뭐 색상도 고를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아까 알-, 말씀드렸다시피 조작법도 어렵고 너무 많이 계속 넘어지고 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사백 원 정도를 모아서 모터바이크를 사시거나 아니면 아, 나는 모터바이크보다 더 좋은 걸 사고 싶다. 그러면 여기 칠백 원 모아서 스포츠바이크를 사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있는 자동차들을 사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웬만하면 패밀리카보다는 오프로드 자동차보다는 여기 천팔백 원을 모으셔서 여기 오픈탑 스피더 이런 거나 아니면은 뭐 좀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취향이 저와 다르시다면 이런 오프로드 자동차나 아니면은 이런 이거 이름이 뭐냐, 이런 개방식 자동차였나? 아, 패밀리카랑 이거 오프로드 이거를 타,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나는 이런 게 장애물 같은 게 너무 싫다 그러시면은 돈을 좀 더 많이 모으셔서 이런 클래식 헬리콥터나 뭐 이런 경비행기에, 경비행기나 이런 거를 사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여기에 이런 말을 걸며 이런, 자, 여기에 이 콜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자신이 산 물건의 색깔을 오십 원만 주고 바꿔줍니다.
네, 그래서 네, 만약에 내가 색상을 잘못 선택했다, 아니면은 내 색상 취향이 바뀌었다, 그러면은 저기를 가, 이제 콜한테 말을 거셔서 오십 원을 드-, 주고 색상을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또 얘기할 만한 꿀팁 같은 거. 뭐, 나중에 저보다 늦게 시작하는 로블록스 유튜버 같은 애들이, 하, 같은, 음, 유튜, 또 다른 유튜버가 또 생기겠죠? 자, 그러면 그분들을 위해 미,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 컨, 이런 컨텐츠는, 음, 이런 뭐 평범한 이런 일상 같은 걸 찍는 것보다 뭐 도전, 뭐, 뭐 저 같은 꿀팁 그런 걸 해야지 아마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니면은 안 하셔도 되고, 이건 제 생각이니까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잠시만요. 여기서 펫 좀 훈련시킬게요. 슬라럼이요. 잘한다. 잘, 아, 아. 이거 어떻게 나가요? 아, 이렇게 나가면 되는군. 네, 됐네요. 네, 그리고 음, 이제 약간 어떤 꿀팁을 말씀드리면, 예, 이런, 그, 이런, 이, 약간 펫들 같은 거를 어떻게 하, 하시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펫을 사고 싶다. 그러면 펫샵에 일단 갑니다. 들어가요. 탈착하자마자 바로 들어가지죠. 네, 펫샵에 들어가요. 자, 펫샵에 들어가면 이런 이벤트를 옛날에 가끔씩, 가끔씩 이런 거를 해요. 음, 그러면요, 여기서 하지 마세요. 바로 여기 아래로 내려가서 차라리 뭐 이런 펫들을, 펫이나 알을 돈 주고 사는 게 낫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그리고 이런 장난감 같은 거는 한, 한두 개 정도만 사세요. 왜냐면 여러 개 있으면 뭐 굳이 돈만 주고 뭐 똑같은 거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뭐 즐거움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뭐 그 도구 같은 거는 뭐 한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음, 나 또 뭐 하려고 했더라? 네, 그리고 네, 이거 아까 제가 집 꾸미거나 차 살 때 이거 펫을 이용해서 이게 돈을 벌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런데 그래서 이 펫을 어떻게 기쁘게 해주냐? 자, 이 펫은요. 자, 간단하게 딱 여러 개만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많이 걸으세요. 그러면은 아까 집에서, 아까 집에서 나올 때나 뭐, 그, 어, 어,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거, 많이, 이렇게, 그렇게 많이 걸으면, 이렇게 백십팔, 아, 이게 십 원이 생깁니다. 예, 그러면 그거를 꾸준히 하셔서, 좀, 이, 왜 옛말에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게 조금 조금씩 모아서 돈을 많이 벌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나마 여기 펫, 펫, 이거, 뭐야, 그거 돈 모으는 미션 같은 것 중에 그나마 가장 귀찮지 않은 건, 어, 무슨, 어떤 특정한 장소에 데려다 주는 게 낫습니다. 자, 아까 분명히 해변에 데려다 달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해변이 어딘지 몰라서 그렇지, 해, 해, 무슨 어떤 위치 같은 거를 잘 아시는 분들은 저, 이렇게 무슨 특정한 위치로 펫을 데려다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넵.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이 여기 나만의 가족 만들 준비가 됐나요? 이거 가족 만들기 있잖아요. 이건 뭐 약간 여기에서 힐링을 즐기고 싶으시다 그러신 분들은 이거 가족 만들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가족을 만들고 싶다. 근데 내가 만들었다. 근데 사, 내 가족들이, 아, 뭐 게임 가족들이, 네, 내 게임 가족들이 너무 요새 게임에 안 들어온다. 그런 사람들은 웬만하면 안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들을 만나셨다. 그러면은 바로 가족 탈퇴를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입양하세요 꿀팁을 이렇게 딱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이거를 항상 거의 실천하고 있어서 제가 아직 고수는 못 됐지만 그래도 음, 뭐 중수 정도는 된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아닌가? 아직 초보인가? 네, 어쨌든 자, 그러면은 잠시만요. 얘, 얘, 얘 좀 탈착할게요. 어, 얘한테 있었나? 아, 이건 탁이잖아. 잠시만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끝내겠습니다. 자, 다음, 다음 영상을 미리 얘기해 드리자면, 뭐, 다음 영상에는 그거 왜 구십구 일 in the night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한번 고수, 어떻게 해야지 고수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